우리가 신앙생활을 좀 더 잘하기 위해서 오늘 드리는 이 말씀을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신다고 하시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실 뿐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창조하신 이 모든 세계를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다스리신다. 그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시편 이십사 편 일 절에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우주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데 생명이 있는 자연계나 생명이 없는 자연계까지도 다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보통은 하나님께서 자연 법칙을 통해서 이, 이 자연 법칙에 의해서 자연계가 이렇게 움직이도록 그렇게 하셨지만, 하나님이 특별히 간섭하시면 이 자연 법칙을 초월해서 자연계가 자연계를 움직이기도 하십니다. 예를 들면 창세기 육 장에 보면 노아 홍수 시대에 사십 주 사십 야로 비가 내립니다. 그러니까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비가 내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연 법칙대로 한다면 그렇게 내릴 수가 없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기 때문에 사십 일 동안 계속 비가 와서 결국에는 온 세상이 물에 다 잠기게 되는 것입니다. 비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태양도 움직이시죠. 여호수아가 전쟁을 하다가 날이 저물어 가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 태양을 좀 머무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태양이 머무르게 하셨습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여러 가지 재앙들이 나오는데 이 바로 왕이 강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니까 물이 피로 변하게 하시고 개구리 떼가 막 무수히 올라와서 온 지면에 다 덮이게 하시고 파리 떼가 가득 차서 막 온 세상에 다 파리 떼가 있게 하시고 메뚜기 떼가 날라와서 모든 곡식과 채소를 다 갉아먹게 되는 그런 재앙이 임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볼 때 이런 이성이 없는 곤충들도 역시 하나님께서 다 뜻대로 주관하시고 다스리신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엘리야가 하나님 말씀 순종하다가 아합 왕이 그를 잡아 죽이려고 하니까 그가 그릿 시냇가에 숨게 되었는데, 그 흉년의 때에 그릿 시냇가에 숨어 있는 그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보내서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떡과 고기를 공급해 주시는데 시간 맞춰서 아침 저녁으로 공급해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까마귀가 어떻게 시간을 알겠습니까? 그 까마귀가 자기가 먹고 싶은 그, 그것을 갖다가 자기가 먹지 않고 어떻게 그렇게 갖다 주느냐 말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명하시니까 그렇게 이 까마귀도 순종해서 그 일을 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볼 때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분이신데, 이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 동물도 있고 식물도 있고 무슨 뭐 곤충도 있고 뭐 어 천지 이런 만물이 다 있지만 그 가운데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그것은 인간입니다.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그 섭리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핵심은 사람이다. 사람, 인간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섭리의 가장 중요한 대상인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그 섭리가 무엇인가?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 몇 가지. 첫째는 살고 죽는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하는 것입니다. 죽고 사는 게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을 볼까요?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스올이라고 하는 것은 무덤이나 지옥을 의미합니다. 이 땅에서는 무덤을 얘기하고 또 영적으로 얘기하면 지옥을 얘기하는데, 거기에서 그러니까 죽게도 죽으면 무덤에 들어가는 거니까요.
근데 거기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신다. 그것은 죽기에도 하시고 살게도 하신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 누구나 다 오래 살고 싶어 하잖아요. 다 오랫동안 그렇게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시는데, 그런데요, 자기 마음대로 다 자기 뜻대로 되는 것 아닙니다. 진시황 같은 사람은 자기가 어, 오래 살기 위해서 불로초를 구해오라고 뭐 어, 삼천 명을 갖다 보내서 불로초를 구하러 다니도록 했는데, 구해서 갖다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분명한 것은 진시황도 죽었다는 사실이죠. 사람에게는 정한 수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수명이 있기 때문에 그 수명을 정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 기한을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므로 뭐 누가 죽이려고 한다고 죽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정한 시한까지 죽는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에는 참 약해 보이는 분이 곧 돌아가실 것 같고 오래 살지 못하실 것 같은데 오래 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옛말에 골골 팔십이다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예, 그런 얘기 있잖아요. 어떤 분은 굉장히 건강해서 굉장히 오래 사실 걸로 생각했는데 생각지 않게 갑자기 지난밤에 돌아가셨다, 그런 얘기를 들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뭐 건강하다고 오래 사는 건 아니고 일반적으로는 그렇습니다만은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하나님이 데려가시면, 불러가시면 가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뭐냐면 죄를 범하면 하나님이 일찍 데려가십니다. 죄를 범하면. 그래서 여러분, 그 아론이 대제사장인데 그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앞에서 분향하다가, 다시 말하면 성전에서 이렇게 분향하다 제사 드리다가 성전에서 죽게 되는데, 그 왜 그렇게 죽게 되냐면 하나님이 그 제단에 불을 붙일 때 번제단에 불로 분향하라고 하셨는데 이 나답과 아비후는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분향하다가 결국에는 다른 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다가 성전에서 <clears throat> 여호와의 불이 나와서 거기서 다 타 죽고 말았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범죄하게 되면 하나님이 즉시로 데려가신 때도 있다. 범죄할 때. 그래서 우리가 참 어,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죽을 사람도 살려주시는 때가 있는데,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려서 내가 이제 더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는 그런 진단을 받게 되는데, 히스기야가 그 소리를 듣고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벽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호소하면서 내가 주님, 주님 앞에 선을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의 생명을 더 연장시켜 주셨는데 십오 년을 더 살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수명, 인간의 생, 생사를 홀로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살게 하시면 살고 죽게 하시면 죽고, 하나님이 있게 하시면 있고 없게 하시면 사라집니다. 어, 지난날 우리 그 우리가 이제 이렇게 배웠던 짐승 가운데에서 뭐 주라기 공원 같은 데 보면 공룡이 있잖아요. 큰 짐승입니다. 그런 짐승들이 지금은 다 사라졌어요. 하나님이 없게 하시면 다 없습니다. 이런 것을 가리켜서 보전적인 섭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이 섭리를 안다면, 이 섭리를 믿는다면 죽음 앞에서도 죽을까 봐 두려워하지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죽을까 봐 두려워해갖고 벌벌 떨고 그러는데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병원에 가서 검사를 했는데 뜻밖의 암이라고 하는 진단을 받았고 얼마 살지 못하겠다고 하는 그런 소식을 들었을 때 여러분 많이 염려하고 어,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그럴 텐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요? 물론 그, 그런 진단이 에, 사실이고 그렇다고 할지라도 암이라고 해서 다 죽는 것 아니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살게 하시면 그런 가운데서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역사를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그런 거에 두려워하지 말라. 그런 소식 들었다고 마음이 흔들리고 믿음이 흔들려서 여러분 믿음을 잃어버리고 신앙을 양보하고 뭐 이렇게 하지 말고 끝까지 우리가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믿음을 꼭 붙잡게 되시기를, 믿음을 여러분 끝까지 믿음을 보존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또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겁니다. 성공과 실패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여러분, 우리가 죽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뿐만 아니라 성공과 실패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하는 거예요. 칠 절 말씀을 볼까요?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다. 예. 우리가 다 열심히 일을 하고 다 이렇게 성공하려고 어, 하잖아요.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좀 더 잘 살아보려고 어, 하는 것을, 그런 노력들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다 성공하느냐? 그것이 아닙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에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보통 사람들은요, 자기가 열심히 하고 노력하기만 하면 다 되는 줄 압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보지만 노력한다고 다 됩니까? 아닙니다. 노력해도 안 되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성공과 실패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말씀합니다. 학개서 일 장 육 절 말씀에도 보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그렇잖아요. 많이 뿌리는 이유가 뭐예요? 많이 거두려고 많이 뿌렸죠. 그런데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다는 거예요. 농사 짓는 분들은 아마 그런 것들을 많이 경험하셨을 거예요. 잘 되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병충해 먹어가지고 그냥 뭐 거두는 것이 별로 없는 뭐 그런 때가 허다하지요. 그렇습니다. 열심히 나가서 일을 해서 어, 돈을 많이 벌어서 뭐 저축을 하고 그렇게 했는데 나중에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은 것 같이 나중에 보니까요, 남는 게 없어요. 술술술술 여기에 빠지고 저기 빠지고 뭐 아파서 나가고 뭐, 뭐, 어, 사기를 당해서 나가고 뭐 다 없어지는 때가 허다하단 말이죠. 모아진 게 별로 없더라고요.
무슨 일을 하든지 농사를 짓든지 사업을 하든지 뭐 회사에 다니든지 뭐 나름대로 성공을 목표로 그렇게 계획을 세우지만은 그러나 다 성공하는 것 아닌데 성공과 실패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죽고 사는 게 하나님 손에 달려있고 성공과 실패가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죠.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내가 좀 성공할 수 있게 좀 도와주세요. 모든 것을 다 주고 계신 하나님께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사람은 잘 될 것이고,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면 안 될 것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뭐 인사권자, 결재권자, 뭐 키를 가지고 있는 사람, 실력자, 예? 그런 사람 잘 보이려고 눈치 보고 이렇게 그렇게 하겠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께 잘 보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다 주고 계신다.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의도 그러하니라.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들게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따르면 하나님이 자꾸 복을 주시는 거예요. 야, 너 잘한다, 너 잘한다. 자꾸 복을 주시잖아요. 또 하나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발걸음도 인도하신다. 우리의 마음과 발걸음도 인도하신다. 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팔 절 시작. 가난한 자들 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신다. 저 밑바닥에서 일으키신다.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거름더미를 얘기하면 요즘으로 얘기하면 쓰레기통 같은 데서 하나님이 거기에서 올려주셔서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해주신다. 하나님 높여주시는 거죠. 성공하게 하시는 거죠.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해 세우셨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세계를 다스리는 그런 기둥과 같은 인물들을 세워서 세계를 다스리고 나라를 다스리게 만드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렇게 만드실 때 하나님께서요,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서 선택하게 하십니다. 선택. 이것을 가리켜서 통치적인 섭리라고 말씀하는데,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다스려서 지혜로운 마음을 갖게 하시고 선한 마음을 갖게 하시고 그렇게 하시기도 하시고, 어떤 때는 미련한 마음을 갖게 하시기도 하시고 악한 마음을 갖게 하시기도 하시고 그런다는 거죠. 그것을 설명해 주는 성경 구절이 잠언 이십일 장 일 절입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옛날에는 왕이 통치자니까 왕 마음대로 하는, 합니다. 왕이 어떤 정책을 피느냐, 어떻게 결정 내리느냐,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여러분, 저수지가 큰 저수지가 있는데 그 저수지에 물을 갖다가 이렇게 물줄기를 댈 때 똑바로 이쪽으로 대면 물이 이쪽으로 흐르고, 뭐 수로를 이쪽으로 내면 이쪽으로 흐르고, 꾸불꾸불하게 내면 꾸불꾸불하게 나, 그 나가는 것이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왕의 마음은 이 봇물과 같다는 거죠. 봇물과 같다. 하나님이 인, 임의로 인도하신다. 그래서 바로 왕 같은 사람이 망하잖아요. 바로 왕이 그렇게 그 재앙을 만나면서도 끝까지 그냥 어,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놓아보내지 않고 그렇게 하다가 결국엔 다 망하는 것처럼 그렇게 망하게 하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마음도 누가 인도하시나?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믿습니까? 그런데 내 마음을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 내 마음을 맡깁니다. 내 원대로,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고 내 마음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하나님께서 임의로 주장하십니다. 선한 길로, 복된 길로, 생명의 길로, 잘 되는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데, 그래서 결정하게 하십니다.
수많은 길이 많이 있는데 어떤 길은 멸망의 길이고 어떤 길은 축복의 길인데 그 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잘 되게 하실 때에는 축복의 길을 자꾸 선택하도록 자꾸 깨우쳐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옆에 사람 동원해 주시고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바른 생각, 바른 판단 내려서 딱 그 길로 가게 하신다. 이건 누가 하시나? 하나님이 하신다. 믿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마세요. 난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난 누가 뭐라고 대로 할 줄 알아? 나는 내 주관대로 할 거야. 되게 똑똑하고 잘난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그런 사람이 제일 망할 사람이다. 언제나 부드러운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 가지고 하나님, 내가 내 앞길을 어떻게 압니까? 내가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날지 내가 어떻게 압니까? 하나님이 인도해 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맡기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 인도해서 복된 길로, 생명의 길로, 사는 길로 하나님이 딱 우리를 인도해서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섭리를, 그 섭리에는 뭐가 바탕에 깔려 있냐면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다, 좋으신 분이시라는 것이 바탕에 깔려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신데 너무너무 좋으신 분이십니다. 아멘. 우리를 위해서라면 자기 아들까지도 아끼지 않으시고 다 내어놓으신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우주 만물을 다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이 땅을 보존하시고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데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아, 이게 죽고 사는 게 하나님 손에 달려 있지, 내가 너 죽일 거야 그런다고 겁먹지 말라는 거죠. 무슨 어려움 당했다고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성공과 실패가 하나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하나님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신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고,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오늘 한 해, 아니 여러분들의 생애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사 년 시작했는데 우리 앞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섭리가 분명히 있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죽고 사는 것이 하나님 손에 달려있고 성공과 실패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께 순종하는 저희들이 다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발걸음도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서 언제나 복된 길로, 생명의 길로 걸어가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판단을 내리고 결정할 때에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바른 판단을 내리게 하시고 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심으로 하나님, 우리가 모든 일들이 다 형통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